엄마, 오늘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. 선생님이 물었어요. 여러분은 커서 뭐가 되고 싶나요? 친구들이 너무 빨리 손을 들었어요. 민준이는 로봇 박사, 지우는 우주인, 수아는 의사 선생님. 모두들 척척 대답했어요. 하지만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생각해보고 싶다고 했어요. 선생님이 괜찮다고 웃어주셨어요. 엄마, 저는 꽃처럼 자라고 있어요. 우리 집 베란다의 작은 화분처럼요. 어떤 날은 쑥쑥, 어떤 날은 소금소금. 친구들은 벌써 신발끈도 혼자 매고 숫자도 스무 개까지 셀 수 있어요. 저는 아직 조금 서툴러요. 하지만 엄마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림 그리는 것, 달팽이 관찰하는 것, 구름 모양 상상하는 것. 저는 천천히 걸어가는 게 좋아요. 그래야 길가에 예쁜 꽃도 보이고 작은 개미도 만날 수 있거든요. 엄마가 들려주신 이야기 기억나요? 토끼처럼 빠른 것보다 거북이처럼 꾸준한 게 더 중요하대요. 저는 지금 제가 좋아요. 때로는 느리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자라고 있으니까요. 엄마, 저는 나중에 커서 꼭 멋진 사람이 될 거예요. 그때까지 제 속도로 천천히 자라도 될까요? 사랑해요, 엄마.